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오래전 2007년도부터 이제 프리랜서 퍼스널 트레이너로 활동하면서 현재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지금 벌써 이제 개인 트레이닝 지도만 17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회원님과 제자분에 대한 지도를 진행을 하면서 무엇보다 이제 제가 지도한 회원님들에 대한 자료, 또 사진 촬영, 또 이런 어떤 진행을 하다 보니까 사진에 대한 관심, 그리고 기종에 대한 업그레이드, 장비들에 대한 업그레이드까지 이제 이루어졌고요. 지금 현재는 이제 영상까지도 또 이렇게 촬영을 진행을 하고 있는 제가 되었습니다. 자, 제가 이제 활동을 하는 이 운동 분야 안에서 사진과 영상은 아주 접목이 잘 되어 있는데요. 자, 그 중에서 저의 활동을 윤택하게 도와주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저는 맨프로토, 이태리 제품이죠. 이태리 브랜드 맨프로토에서 나온 삼각대 두 종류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인 맨프로토 비프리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맨프로토 비프리 삼각대를 제가 처음에 구입을 했을 때 동봉되어 온 삼각대 가방이에요. 그런데 삼각대 헤드가 분리가 된 상태에서 삼각대 부분만 넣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가방에 제가 볼 헤드를 장착한 삼각대를 넣었을 때 이만큼 앞부분이 튀어나옵니다. 이제 볼 헤드 부분이 가방에 다 들어가지지 않고 요만큼 돌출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지퍼를 다 잠그지 못하고 요 정도 개봉을 해서 볼 헤드가 여기 이만큼 나와 있는, 그렇게 이제 사용을 했는데, 큰 사이즈 같은 삼각대는 지금 현재 이제 저희 스튜디오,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에 갖다 놓은 상태고, 해당 삼각대도 제가 새로 구입한 삼각대 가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방은 스튜디오에 있기 때문에 추후에 제가 또 다시 한번 리뷰 영상을 촬영할 거고요. 동시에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요 가방에 들어가던 삼각대 맨프로토 비프리 제품의 볼 헤드를 장착한 삼각대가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는 삼각대 가방. 왜냐하면 볼 헤드도 보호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볼 헤드도 가격이 비싸요. 저는 이제 좋은 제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나라 세기에서 공식 수입한 제품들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삼각대를 사용하는데 볼 헤드 부분이 이렇게 나오게 돼서 가방이 조금 더 큰 게 필요했어요. 그런데 맨프로토에서 삼각대를 위한 또 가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각대 가방을 구입을 했어요. 한번 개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와우. 어디서 많이 본 이름이죠? 쿠팡. 쿠팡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공식 세기에서 공식 수입한 제품을 쿠팡에서 로켓 배송으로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빠르게 이제 낮은 가격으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41,260원, 할인이 적용된 상태고요. 일단은 이 제품의 이름은 맨프로토 삼각대 가방 MBAG60N입니다. 요 가방 같은 경우 사이즈별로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작은 삼각대와 거기에 볼헤드를 결합했을 때 이 전체적인 길이를 계산을 해서 구입을 한 제품입니다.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제품의 흠집이 나지 않게 끝부분을 조심스럽게, 사이드 부분을 조심스럽게 자, 꺼내 보겠습니다. 네. 요 제품은 여기에 제품 이름이 제 있죠? MB MBAG60N. 삼각대와 볼헤드를 결합한 상태에서 보관, 이동이 가능한 이제 삼각대 가방으로 나온 제품이고요. 이태리 브랜드 맨프로토, 공식 세기에서 수입해서 판매하는 제품을 쿠팡에 로켓 배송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혹시 이 종류의 가방들 혹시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이 영상 하단부에 구입처 링크로 제가 적어 놓을게요. 그래서 구입하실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원이나 협찬 아닙니다. 제가 직접 제 돈 주고 구입한, 사용하기 위해서 구입한 제품입니다. 자, 일단은 비닐을 뜯어서 개봉을 해볼게요. 이쪽에 이제 테이핑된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를 가위로 살짝, 여기도 가위로 살짝, 자, 제품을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맨프로토 이태리 감성. 근데 뭐 이태리 감성이라고 하지만 맨프로토 제품들 중에서 이제 제조하는 공장은 거의 이제 중국에 있어요. 그래서 <laughs> 중국에서 제조를 하지만 제품 퀄리티는 맨프로토에서 모두 이제 이렇게 관여를 하기 때문에 퀄리티는 이태리 감성이에요. 이태리 제품 브랜드입니다.
이 가방, 여기 볼 헤드까지 이제 담을 수 있는 요 가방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볼 헤드 부분이 들어가는 요 머리 부분에 쿠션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볼 헤드를 보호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럼 기존 가방하고 일단 비교를 해볼게요. 자, 기존의 가방은 이렇게 지퍼를 잠갔을 때 요런 형태입니다. 꼭 우리 실내화 주머니 약간 이렇게 생겼는데, 실내화 주머니 분위기인데 약간 삼각대니까 길쭉하죠. 그래서 약간 요렇게 되어 있다면은 제가 구입한 볼 헤드까지 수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지퍼를 잠갔을 때 어떤 형태가 되냐면요. 볼 헤드 부분을 보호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아무것도 안 집어넣은 상태에서 잠그려고 하니까 모양이 안 나와서 와우, 되게 뻑뻑하네 이거. 이렇게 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그래서 여기다 삼각대를 넣었을 때 여기가 이렇게 볼 헤드 부분이 오히려 모양이 이렇게 불룩해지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일단 길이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길이를 비교해 보면 기존에 제가 집에서 영상을 촬영할 때 아니면 지금 이제 스튜디오에서 영상을 촬영할 때는 이제 큰 삼각대를 사용합니다. 비디오용 삼각대를 사용을 하는데 거진 이전에는 조금 이제 작은 삼각대 맨프로토 비프리 제품을 사용을 했었는데요. 기존의 삼각대를 구입을 했을 때는 이제 볼 헤드가 별도로 이제 구매를 하는 제품이었어 가지고 삼각대만 넣을 수 있는, 볼 헤드가 분리된 삼각대만 넣을 수 있는 가방이 동봉이 되어 왔고요. 지금 볼 헤드가 장착된 상태에서 한 번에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가방을 제가 이제 추가 구매를 한 거예요. 그래서 크기를 보시면 볼 헤드 부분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길이가 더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가방을 구매를 했고요. 볼 헤드를 보호할 수 있는 쿠션 부분이 들어있는 또 부분이 이렇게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맨프로토 삼각대 MB AG60N, 60N인데 70N 이렇게 길이가 점점점 커지면서 부피도 약간 커지고 더 큰 삼각대를 수납할 수 있도록 사이즈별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은 맨프로토 비프리 삼각대와 볼 헤드를 결합을 해서 이제 넣을 수 있는 제품이 되겠고요. 사이즈를 측정을 해서 구매를 했고요. 지금 스튜디오에 있는 이제 큰 삼각대, 거기에 볼 헤드까지 결합을 하면 매우 깁니다. 그래서 이 제품과 동일하지만 사이즈가 더 큰 가방도 제가 구매를 해서 갖고 있어요. 그래서 비교를 하는 또 영상도 한번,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삼각대 가방이 엄청 커. 남들이 보면 무슨 골프백인 줄 알겠어. 골프 가방. 그래서 아무튼 골프채를 넣고 다니는 가방 비슷하게 생겨서 이렇게 또 출시가 된 제품들. 끈 부분을 보면 이 제품은 어깨 패드 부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신에 이제 끈 조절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되어 있고요. 이번에 기존에 사용하던 삼각대와 볼헤드가 장착된 상태에서 수납 이동 시에 또 볼헤드가 망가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번에 새롭게 추가 구매한 제품, 마찬가지로 맨프로토 삼각대에는 맨프로토 삼각대 가방이 제일 좋겠죠. 자, 한번 여러분들도 생활하시면서 생활함에 있어서 약간의 불편한 점이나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과감하게 이제 노력을 하시고, 특히 이제 운동을 좋아하시는 여러분들, 운동하시면서 내가 운동을 과연 지금 잘하고 있나? 내가 안 되고 있는 이유가 뭘까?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고, 너무 쉽고 단순한 것에 끌리지 마시고요. 깊은 운동 하나라고 해도 깊은 생각을 갖고 접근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무엇이 부족했었는지, 그리고 어떠한 지도자들이 여러분을 위한 전문성을 갖춘 지도자인지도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뭐 제가 사용하기 위해서 구입한 제품 이렇게 개봉을 하면서 리뷰 영상을 촬영을 해봤는데요. 뭐 리뷰 영상 촬영하면서 결국은 저도 전문 몸 만들기 지도자이기 때문에 운동에 대한 이야기도 잠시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와우, 맨프로토. 다음에 뵙겠습니다. 김정민이었습니다.